웅진그룹 윤석금 회장이 쓴 세일즈맨 신화가 사실상 무너졌습니다. 극심한 부동산 불황 탓도 있지만 무리한 사업 확장 욕심이 화를.
윤석금 웅진그룹 회장이 법정관리 신청 이후 처음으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무리한 사업 욕심으로 화를 불렀다며 사죄의 뜻을 밝혔는데요. 잠시 후 법원에서 열릴 법정관리 관련 대표자 신문에선 채권단이 강도 높은 구조 개선 요구로 웅진을 압.
어려울 때 진작 좀 포기를 했으면 그래도 이렇게까지는 안 좋았을 텐데 끝까지 책임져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홀딩스까지 기업회생 절차를 신청하게
법정관리 신청에 앞서 웅진홀딩스 대표직에 이름을 올린 것을 두고 경영권 욕심이다. 기업은 죽어도 책임자는 살아남겠다는 도덕적 해이다. 여러 논란에 휩싸이며 결국 사임한 것에 대해서도 조심스레 입장을 밝혔습니다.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해서 홀딩스의 대표이사로 해서 어떻게 하든 피해를 줄여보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론은 제가 대표이사가 되는 게 부적절하다고 그래서 다시 대표이사를 그렇다면 그만두는 게 좋겠다 해서 그만뒀습니다.
윤 회장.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확언 사백삼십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어, 오늘은 영상 하나 보고 오셨나요? 오늘 그 윤석금 회장, 웅진의 윤석금 회장이 이천십이 년도에 어, 그 이제 극동건설이랑 웅진에너지, 이제 극동건설은 건설회사고 웅진에너지는 태양광 회사인데 이거를 인수를 했어요. 여기에서 이제 비전을 보고 인수를 했는데 이게, 어, 사업이 잘 안 돼서 이제 완전 빚더미에 이제 떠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한 사조 정도 이상 되는 빚더미에 떠안게 되고, 주요 계열사, 지금까지 본인이 일궈온 막 웅진 코웨이 막 이런 것들도 매각하게 되고, 이제 주주들은 야, 경영선에서 물러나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막 이제 물러나고, 어, 이 상황들이 이제 벌어지게 돼요. 음, 그래서 이 윤석금 회장이 평생 이룬 것을 이제 한순간에 이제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조 원이 증발했고 자식 같았던 알짜 기업들을 떠나보내야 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대국민 성명을 읽어 내려가던 그때의 고통은 지금도 잊을 수 없다. 이렇게, 어, 이제 이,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것들을 좀 찾아봤어요. 어, 그래서 그 영상 이제 제가 올린 것도 그렇고, 그리고 그 바로 직후 상황들이 어떻게 됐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십이 년도에 있는 뉴스들 막 풀 영상들을 이제 찾아보면서 그 바로 직후에는 또 어떤, 어떻게 막 벌어지고 일들이 일어났나, 어떻게 이 사람이 다시, 어, 일어났을까, 그런 것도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음.
그래서 이제, 음, 뭐 이제 후회도 했지만 결국에는 털고 다시 일어서는 수밖에 없다는 걸 깨달았다. 아내와 함께 산책을 하고 좋은 것을 보고 듣고 생각하면서 다시 삶의 의지를 채웠다. 그러면서 과연 내게 남은 것이 무엇인지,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 얻은 것이 무엇인지 가만히 생각해봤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본래 무일푼이었다. 가난한 구남매 집안에 태어나 먹고 사는 것만 걱정하던 게 나의 시작이었다. 하지만 이천십이 년 내 곁엔 나를 걱정해주는 수많은 사람과 웅진의 식구들이 있었다. 또 여전히 훌륭한 계열사들과 나의 일이 있었다. 또 내게는 명예가 있었다. 사업을 하다 큰 실패를 겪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내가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내놓았다. 추호도 내 욕심을 차린 것은 없었다. 배임 혐의로 철저한 검찰 조사가 끝난 후 담당 검사가 한마디 했다. 참 잘 사셨습니다. 깨끗하게 살려던 노력을 확인받는 느낌이었다. 이제, 이제, 어, 이렇게 이제 하고 있고, 음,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차피 한판 놀다 가는 인생에서 사건, 사고가 없다면 무슨 재미가 있을 것이며 고통 없는 성장이 무슨 의미가 있을 건가. 나는 두드릴수록 단련되는 승부사 기질을 타고나지 않았나. 보통은 꺾이고 말 일들도 내게는 흥미진진한 도전이 되었다. 나는 매번 운명이 던지는 변화구를 받아치는 재미로 살아왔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어요. 음. 어차피 한판 놀다가 가는 인생, 사건 사고가 없으면 무슨 재미가 있겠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저도 여기에다가 적은 게 죽어보자. 어, 어차피 진짜 이 말이 맞, 너무 맞잖아. 너무 맞잖아. 어차피 진짜 한판 살다 가는 인생, 어, 한번 그런 마음으로, 음, 한다면, 음, 또 어떤 큰 일들이 닥칠지 모르겠지만 이런 마음으로 산다면 그래도, 음, 그 시간들은 또 지나가게 될 것이고, 음, 음, 어, 용기를 낼 수 있지 않을까요? 어, 지금 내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laughs> 어, 뭐랄까요. 좀 이렇게 성장하고 훈련을 받는 과정이 반드시 뭐가 이제 큰 일이, 어, 있을 것 같다. 더 큰 일이 있어야지 또 성장이 있기 때문에, 음, 물론 안 왔으면 좋겠지만, 어, 이런 이제 사례들을, 아니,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 다 한순간에 모든 거를 다 안 잃은 사람이 없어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모든 책들이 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러면은 어, 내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들을 다, 다 잃는다 해도 나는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어, 한판 살, <laughs> 여기 한판 놀다 가는 인생이니까 그렇게, 어, 해야지라는 그런 마음을 또 먹게 되는 것 같고, 윤석금 회장도 했으니까 나도 할 수 있다. 얘도 뭐 신이 아니잖아요. 사람이잖아요. 음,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다 사람들이에요. 다 할 수 있고 죽지만 않는다면, 음, 좀 해봐야 되겠다. 이런 용기도 또 나는 그런 하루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 저의 아침 긍정 확언 외치고 하루를 또 힘차게 살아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 일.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사랑의 신영재. 이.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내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삼. 나는 부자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베풀 수 있다. 오늘도 물질로 마음으로 꼭 한 가지 베풀자 신영재. 사. 나는 사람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강연가이다. 이천이십칠 년 내 강의가 꽉 차있다. 오. 전 국민이 청년다운 청년이라고 하면 나를 떠올렸고 나는 청년의 대명사가 됐다. 육. 나는 서로의 삶을 빛나게 해주고 함께 성장하는 배우자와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칠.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팔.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구. 나는 유머 있는 사람이다. <laughs> 오늘도 빵 터지는 유머와 드립을 날리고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다. 십. 이만 사천사백 일 뒤 후회하지 않도록 바로 오늘 심장이 뛰는 그 일을 했다. 십일. 어, 이렇게, 어, 어차피 한판 놀다 가는 인생에 진짜 평생에 이룬 것을 한순간에 일, 잃어도 다시 한번 일어나서 또 산책을 하고 좋은 것을 듣고, 어, 삶의 의지를 채우고 그렇게 사색을 하고 다시 일어나고, 어, 함으로써 나 정말 더 성숙하고 강하고 멋진 그런 사람으로 다시 거듭날 수 있게 됐고, 그렇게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되고, 윤석금 회장이 결국에는 말의 힘이라는 책을 써서 사람들에게, 나에게 좋은 영향을 줬듯이 나의, 나도 그런 이런 책을 썼고, 어, 그런 책을 썼더니, 어, 종합 베스트 일 위를 찍었고 수천 부 수만 부가 팔려 나왔다. 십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화이팅! 오늘 어떤 유머를 또 한번 해볼까?